들 건데. 자, 쳐다봐. 느낌이잖아. 수학은 느낌이야. 그걸 나오시면 돼요. 저 밑줄 친 두 개를 보면서. 아무 느낌이 없나?
나무 먼저 나오고
뭐를 나누고 싶어?
저렇게 아
밑에 있는 밑줄 친 걸 보는 순간,
대칭.
그러니까 요놈하고 요놈을 하면 뭔데?
네, 아.
Z 세제곱 더하기 Z 세제곱분의 일. 요놈하고 요놈하고 Z 제곱분의 일, Z 맞냐? 제곱이잖아. 이렇게. 그럼 Z하고 Z분의 일의 합이 필요하잖아. 그래서 요놈이 샥 하니까 상반방정식이어서 Z로 나누고 싶은 <laughs> 마음이 미안하지만 드냐 이거지. 그래서 Z 더하기 Z분의 일을 마이너스 i로 두고 주어진 이 별을 이용하면 Z에 일부러 요걸 요래 썼는지 알겠지? 요거부터 좀 적으면 좀 좋겠는데 요거. 요렇게 되고요. 가운데 낀 놈은 일이고. 맞나? 그 다음 계산. 얘가 어, Z 더하기 Z분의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Z 더하기 Z분의 일 플러스 Z 더하기 Z분의 일 제곱 빼기 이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야 뭐 나머지 마무리 짓는 거예요. 어려움이 없지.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i 세제곱 마이너스 i, 그러니까 마이너스 i니까 플러스 삼 아이, 마이너스 i 제곱하면 일, 마이너스 i니까 더하기 이 아이 이렇게 되니까 뭐 육 아이 더하기 이인가? 됐지? 느낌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을 좀 하고.